공장장입니다. 아, 월요일날 또 영상 여러분들과 점심시간대 한번 또 인사를 드려봅니다. 자, 원문을 통해서 이야기를 좀 드리고 있어요. 뭐 그게 가장 빠르고 정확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제 해석이 돼서 우리나라까지 돌아와서 기자님들의 이야기가 한다면 조금 시간도 걸리겠죠. 뭐 자연스러운 것 같고요. 또 기자님들의 어떤 view에 따라서 의견이 약간 의역이 된다고 그래야 되나? 예, 그래서 있는 그대로를 이렇게 반영하지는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원문을 가지고 있는 그대로 깨끗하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요. 리플 관련된 거는 제가 하루에 한 세 번 정도 이야기, 여러분들과 영상을 가지고 얘기하고 있어요. 보통 점심시간대 이제 많이들 좀 보시고요. 저녁 시간대도 보시고 새벽 시간대 출, 출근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밤새 또 일하시고 돌아오신 분들 또 힘들잖아요. 그때 또 많이들 보시기 때문에 이렇게 좀 세 번 정도 인사를 드리고 있고, 특히 영상 후반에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누고 있는 바닥을 잡아서 고점을 잡는, 그리고 어떤 시간? 빠른 시간, 예, 매우 빠른 시간에 아, 일주일 보통 한 일주일 정도에 한 삼, 사십 퍼센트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까지 다 공개를 하고 있어요. 타점까지요. 그래서 이제 단타 뭐 코인이라고 저는 이제 정해놨고요. 이런 코인들까지 영상을 통해서 다 공유하니까 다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예, 정말 댓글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작은 선물 좀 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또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를 드릴 수밖에 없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스타벅스 쿠폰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스타벅스 드시라고요. 브이아이피 쿠폰을 제가 드립니다. 브이아이피 쿠폰이 뭐냐면 이렇게 스타벅스 매장에 가면 정말 많은 커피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어휴 정말 맛있겠죠. 이런 것들 그냥 사용하시면 되세요. 아무거나 사이즈도 상관없어요. 그게 바로 브이아이피 쿠폰이거든요. 예, 이 쿠폰을 다 드리겠다는 겁니다. 왜 드릴까요? <laughs> 감사의 마음을 들여서 드린 거고요. 대신 구독, 좋아요, 뭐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쏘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이 사억 개 토큰의 잔금을 해제를 했습니다. 예, 사억 개 정도를 지금 잔금을 해줬고요. 자, 이것에 의해서 이제 커뮤니티를 일단은 뭐 미스테리, 신비하게 뭐 했다라는 뭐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실은 이제 이게 매월, 어, 매월 초에 반복되는 일상이죠. 반복되는 일상. 어, 근데 초가 아닌데 왜 이게 벌써 나왔죠? 지금 이십칠일 월, 아, 이십육일이죠. 이십육일 월요일인데, 예, 그렇기 때문에 미스터리한 겁니다. 뭐냐면 아직 나올 때가 안 됐는데 일주일 앞당겨서 나오니까 황당한 거죠. 도대체 어떤 황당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건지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근 한 사억 개 정도 토큰이 풀렸는데 이게 이제 가격으로 가치로 봤을 때는 약 이억 천칠백만 달러에 해당하는 가치의 아, 리플이 일단은 에스크로 계좌에서 이제 풀렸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시장에 이억 천칠백만 원어치의 천칠백만 달러죠, 달러.
어유, 칠백만 원이면 감사하게요. 달러 원치가 또 다시 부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뭐가 돼? 시장에 돌아다니는 리플의 양이 많아진다. 즉 희석이 되기 때문에 리플에 대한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리플 샌프란시스코에 있죠? 예, 샌프란시스코에 본사를 두고 있고 한 사억 개 정도 일단은 풀렸습니다. 자, 앞서 이야기 드렸지만 예상치 못하는 움직임이에요. 그러니까 다들 황당해 하는 겁니다. 어, 이게 도대체 뭐야? 일정이 아닌데 왜 갑자기 이런 얘기가 나왔지? 또 좀 알아보는 겁니다. 그랬더니 뭐 이렇게 호드로, 존 디턴 뭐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 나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뭐 이게 이, 이 영어가 흠 뭐 티알더블유비티 이게 뭐냐면 이제 우리나라 말로 쯔쯔, 그러니까 아유 또 실수했구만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뭐 그도 그럴 것이 아, unusual입니다. unusual. 아, 일상적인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엑스알피 이제 커뮤니티는 뭔가 이상하다 이겁니다. 지금 언락, 지금 풀릴 시간이 아닌데 왜 갑자기 이게 어, 풀렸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건지 어, 평소와는 전혀 맞지가 않다는 겁니다. usual schedule을 평상시 스케줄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그러다 보니까 뭐 많은 어, 커뮤니티에 관련된 어, 의견이 좀 쏟아지고 있고요. 잠금 해제가 여기 이게 이게 팩트예요. 잠금 해제가 아직 일주일 정도가 지금 일러서 내, 나오는 게 맞냐 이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보통 이제 월 초에 이제 이런 에스크로 계좌에 나오는 물량들이 지금 나오고 보통 발표가 되는데, 월 초면 이제 삼월 초를 얘기하는 거, 그럼 다음 주가 맞거든요. 그런데 일각에서는 무슨 소리야, 다음 주가 아니라 뭐 삼월 한 둘째 주 정도 세컨까지 한번 들어가 볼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또 구설수를 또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리플의 에스크로에 대한 관행 뭐 얘기하고 있죠. 이제 에스크로에서 이제 물량을 뿌려주는 거에 대한 이게 과연 시장에서 좋냐, 아니면 좋은 의미냐, 아니면 나쁜 의미냐, 이런 거에 대한 얘기가 많은데 어, 냉정하게 하면 나쁘진 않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지금 장이 굉장히 세게 움직이고 있는 장이죠. 무슨 소리냐고요? 지금 비트코인 상승세 한번 봐보십시오. 전혀 기죽지 않았다는 거죠. 원래 일, 이 정도면은 급한 상승이 나오고 나서는 한번 꺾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급한 상승 나오고 꺾어줬잖아요. 전혀 꺾이지 않았다. 오히려 그냥 견조하게 옆으로 딱 지켜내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강한 장이다. 강한 장, 강세장이라고 볼 수 있는 불장, 일명 불장이라는 거예요. 이런 불장에서는 자본, 즉 돈 넘쳐 흐릅니다. 넘쳐 흘러요. 요즘 샀다 하면 삼, 사십 퍼센트 일주일 이내에 막 수익 나는 거 아시죠? 다들. 다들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크로 계좌에 들어있는 물량들 쏟아지면 안 좋죠. 희석이 되니까. 하지만 뭐라고요? 이 희석된 부분들을 다 채간다는 거예요. 다 가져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처럼 좋은 부분에 있어서 그냥 섞어서 믹스돼가지고 몇 개월 정도 좀 견뎌가지고 어차피 엑스알피 관련된 에스이씨의 소송의 마무리가 될 거고 또 이티에프 이야기도 있으니까 이걸 통해서 강한 상승을 만들어냈을 때 이미 이미 에스크로 계좌에 풀렸던 물량들은 다 소화가 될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오히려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하시는 분들도 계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뭐 앞서 이야기를 드렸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강한 비트코인 장에서는요, 진짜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죄송한 얘기입니다. 죄송한 얘기고 냉정한 얘기지만 지금 엑스알피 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엑스알피를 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아니라는 겁니다. 언제 하면 되겠습니까? 이티에프 이야기, 에스이씨의 소송 마무리 이야기 이런 거리 나왔을 때 엑스알피를 우리 누님들 형님들 그때 잡아채 가지고 올려버리면 최하 천 퍼센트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잡아채는 그 전까지는 지금 모든 사람들이 다 하고 있고 뭐 누님들 형님들도 원하시는 바로 뭐죠? 단타 코인을 지금은 할 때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잖아요. 단타 코인 제가 공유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겠다고. 자, 조금 자세히 한번 알아볼까요? 자, 첫 번째 볼게요. 저희가 직접 매매한 종목이고 셀로입니다. 셀로. 셀로. 자, 화면은 셀로 케이알더블유 업비트 네 시간 봉으로 지금 저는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업비트 기준으로 이렇게 화면 녹색으로 이렇게, 아, 검정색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뭐 트레이딩 뷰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저는 이제 트레이딩 오래 하다 보니까 트레이딩 뷰가 조금 익숙하기 때문에 그래도 뭐 업비트 지금 보고 있어요. 같이 뭐 저 똑같이 화면 같습니다. 자, 언제 드렸냐면 이 노란색 버튼 보이세요? 이거? 얘는 딱 봐도 뭐겠습니까? 매수 자리, 매수 자리. 얘는 뭐겠습니까? 이게 파란색 요거는 딱 봐도 매도 자리가 되겠죠. 그럼 매수와 매도를 어떻게 접하냐 이거예요. 접하는 방법도 말씀드릴게요. 자, 봐보세요. 아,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이십삼일입니다. 일월 이십삼일 날 제가 타점을 여러분들께 드렸어요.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보자. 얼마에 드렸냐면 쭉 저점 기준 팔백이십이 원 인근 가격대라고. 무슨 소리냐고요? 오른쪽 문자 한번 봐보세요. 보이시죠? 팔백이십이 원 인근 가격대 제가 매수하시라고 문자를 딱 띄워놨잖아요. 이렇게. 이게 무슨 얘기예요? 저는 그냥 제가 트레이더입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저점과 고점을 그냥 매수 매도하는 것을 좋아해요. 셀러가 갖고 있는 이 코인에 대한 가치는 솔직히 중요하지 않다. 그냥 저점과 고점을 해가지고요. 단기간에 수익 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저도 역시 매매를 많이 하죠. 그래서 그냥 매매하는 걸요. 문자를 보냅니다. 이렇게 문자. 자, 저는요. 일월 이십삼일 십칠 시에 팔백이십이 원 가격대 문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이렇게 매매를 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나서 그냥 문자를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단체 문자를. 자, 보이시죠? 자, 그리고 또 그러면 매도는 어떻게 됐냐? 일월 이십, 아, 이월 이십오일 날 십칠 시경에 일요일이죠. 천삼백삼십구 원 가격대 인근 가격대 우리 정리합시다. 자, 오른쪽 문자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냥 단체 문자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게 아닙니다. 단체 문자에 그냥 보내달라고 신청해 주시면 제가 그냥 보내는 거예요. 누군지 솔직히 모릅니다. 예, 그냥 보내드리는 겁니다. 단 제가 매수하는 타점은 똑같습니다. 하나 더 예를 들어볼까요? 아, 요렇게 바닥을 잡고 상승을 잡아서 한 달 정도는 걸렸지만 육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셀로를 통해서 또 가져갔다. 하나 더 말씀드리죠. 더 그래프입니다. 더 그레이, 더 그래프. 최근에 이 역시 마찬가지로 이십삼일 날 십칠 시에 제가 문자 오른쪽 보이시죠? 백구십이 원대 제가 인근 가격대 매수하자고 말씀드렸어요. 오늘도 백 퍼센트 대박 수익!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나서 역시 파랑색으로 이십오일 어제죠 어제. 예, 일요일날 아침 일찍 더 그래프 사백 원 정도에 매도합시다. 예, 사백 원 인근 가격대 매도합시다. 오른쪽 문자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냥 단체 문자로 제가 보내드린다. 그러면 자, 보십시오. 얘는 또 얼마를 나타냈냐. 기간도 굉장히 중요해요. 보시다시피 한 달 정도 걸렸고요. 이 친구 백십일 점 육 백십이 점 육공, 천만 원을 만약에 매매를 했다면 이천이백만 원 가까이 수익이 난 겁니다. 뭐를 통해서? 예, 제가 그냥 단순한 문자 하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시지 안 하시지는 여러분들 마음이에요. 단 제가 매매하고 있는 타점은 그대로 다 공유를 하겠다. 자, 그래서 이 타점을 내가 단체 문자를 해서 받고 싶다면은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 제 개인 번호예요. 거기다가 뭐라고? 단타. 예, 왜? 바닥 잡고 그냥 올라가는 게 단타잖아요. 빠르게 단타 잡고 싶으신 분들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더 그래프, 셀로 이것뿐이겠습니까? 많은 코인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어? 뭐 이런 퀀텀 같은 것도 보세요. 바닥 잡아가지고 빠르게 삼십 퍼센트 수익 난 거. 이런 종목들이 지금 너무나 많기 때문에 함께 큰 수익 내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예, 공장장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죠. 감사합니다.